울산시 유명한 울산점집. 자꾸 밀리는 이직 타이밍. 지금이 맞는 시기일까? 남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인생의 방향을 바꿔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놓치면 좋은 기회도 불안한 선택으로 남기 쉽지요. 이번 전화 상담은 울산 남구에서 근무 중인 마흔두 세 남성 직장인 분의 이야기였습니다. 아이티 분야에서 십 년 넘게 일한 상담자님은 최근 들어 연봉, 워라밸, 직무 적합성 등 다양한 이유로 이직을 고민하고 계셨지만 이미 일 년 넘게 결정하지 못하고 계속 기회를 놓치고 계셨다고 합니다. 결정하려 하면 이상하게 타이밍이 틀어져요. 상담자님은 몇 차례 좋은 제안이 있었지만 회사 내부 일정, 가족 상황, 건강 문제 등 예상치 못한 변수들로 인해 결정을 미루는 일이 반복됐다고 합니다. 게다가 최근엔 현 직장의 분위기도 변화하고 있어 마음은 떠났지만 몸은 여전히 붙잡힌 상태였습니다. 지금은 기회를 잡기 위한 결심의 타이밍을 다시 세워야 할 시기입니다. 올해 상담자님은 직장 환경 변화운과 함께 기회운이 겹쳐 들어오는 흐름이 있었지만 의사결정의 지연으로 인해 운이 빠져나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이직은 타이밍이 아니라 흐름을 맞추는 선택입니다. 사주 흐름상 상담자님은 육십팔 월 사이에 이직이나 프로젝트 전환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었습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회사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삶의 방식을 구체화하는 일입니다. 직장운의 핵심은 돈과 만족감의 균형입니다. 단순히 연봉이 높아도 스트레스가 커지면 전체 흐름은 약해지고 반대로 편하지만 성장 기회가 없으면 운이 정체됩니다. 따라서 지금은 내가 원하는 업무 방식과 생활 구조를 다시 설계하고 그 기준에 맞는 회사를 찾아야 할 시기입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과 강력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기회는 오는 것이 아니라 잡는 것이다. 지금 망설이면 올해 운도 멀어진다. 망설이지 마라. 둘째, 흐름이 있을 때 움직여야 한다. 바람이 불 때 돛을 펴지 않으면 배는 한참을 더 머무르게 된다. 셋째, 결정은 명확한 기준에서 시작된다. 기준 없이 움직이면 결과도 흔들린다. 기준을 세워라. 우리는 결정 앞에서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결정은 스스로를 더 이해하는 시간 끝에 진짜 방향을 찾아갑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선택이 후회 없는 흐름으로 이어지고 더 나은 커리어와 평온한 삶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